저 스- 그, 형 지금도 이 층인데 지금 내려갔어요. 저 총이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만 주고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, 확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아, 총, 총,
저 새끼 죽이고 스카 먹어야겠다.
어, 있어, 있어.
형 같이 가요. 저 우지 주웠어요. 우지.
빵야! 빵야! 아!
아, 나이스. 아,
아, 죽어버려! 땅이야, 탕이야, 탕이야!
얘도 그지네. 형 저 떡배 십 게이지 하나만 주시면 돼.
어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, 누구 온다. 누구 온다, 누구 온다, 알다, 누구 온다.
어, 누구야?
어디?
나야, 나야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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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.
확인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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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
제발, 제발, 제발!
아!
내가 살려줄게.
어, 내가 내가 그럼 잡고 있을게.
온다, 뒤로, 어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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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오는데? 온다! 아, 내가 저기 어.
또 온다, 누구 또 온다, 누구 또 온다.
어, 이렇게 소리 들리는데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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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또 온다, 또 온다. 위협사격, 위협사격.
이거, 어, 여기 있다. 아파, 이 새끼.
어! 어, 잡았어. 딸, 딸, 딸. 오.
어, nice, nice, nice.
오, 바로.
아.